오전에 비를 혼자 맞고 흠뻑 맞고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오후에 이렇게 여기 하우스 아니라 비가 없기 때문에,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바나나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포도를 종류별로 심었는데 지금 잘 익고 있습니다. 캠벨 종류는 까맣게 돼 있고요. 청포도도 그렇고 다 잘 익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소리는 빗소리입니다. 하우스로 다 씌워져 있기 때문에 비는 맞지 않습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릴 거는 여기 겨울에 열렸던 바나나인데 왜 안 익나 했더니 지금 이렇게 노랗게 익었습니다. 이게 후숙과일이라 얼른 따야 할 것 같습니다. 안에는 이거 봐요. 일어나 다니는 거 보니까 썩었슈. 자, 이 바나나 나무가 어, 어, 이쪽에는 봄에 여름에 열린 건데 바나나 모양을 갖추고 있고 아직도 꽃까지 여기 있습니다. 꽃도 여기 있죠. 이 녀석이 옆에 다른 녀석이 나왔, 나왔어요. 이렇게 새끼들도 많이 치고. 그래서 이놈을 우리 아버님이 바나나무가 넘어가니까 이렇게 끈을 갖다 이렇게 바로 매놓으셨어요. 그래서 이거 어, 썩는다. 다 썩어가지고 얼른 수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칼을 너무 세게 휘둘렀더니 이게 떨어졌습니다. 아, 떨어진 것도 떨어진 건데 바나나가 따가지고 후숙과일이다 보니까 지금 다 썩었어요. 다 썩었어. 봐봐. 다 썩었다. 애기 엄마한테 또 혼나겠네. 전번에 다 못 따먹었다 했는데, 아, 이게 다 썩었구나. 이 안에가 다 썩었어요. 야, 이거 빨리 따야 되는구나. 아. 이거, 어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벌어져가지고 다 썩었다. 또 혼나겠다. 진작 땄어야 했는데, 아, 얼른 요걸 치워야겠다. 혼나지 않으려면. 어, 이거 아니었는데, 이거? 괜찮나? 자, 일단. 아씨, 크긴 큰데 다 썩었다, 이거. 아, 이게, 이게 썩는구나. 바나나 그러니까 익은 데 따면 안, 안 되겠네. 아, 이거 좀. 어, 이거 엄청 크다. 어, 어, 이거, 이거 몇십 킬로 되겠는데?
손가락이 이만하니까 엄청 커. 아, 다 따놨으니까 애기 먹어 치우라고 해야지. 자, 이렇게 바나나를 수확해 봤습니다. 아, 이쪽 거는 저거는 뭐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이쪽은 그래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. 어, 이것도 이렇게, 아, 꽃도 썩, 이것도 썩는구나. 습하니까 장마철이라 다 썩었다. 아, 꽃입니다, 꽃. 자, 이렇게 바나나 수확을 해봤습니다. 결론은 수확이 아니고 떨어뜨렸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신비로운 농사꾼이었습니다. 혼났다. 나 모르겠다. 아휴.